전열히터 구매문의 공일공 칠칠육구 일팔칠사. 판매물품 전열히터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경기도 화성시. 판매자 김성재. 생산연도 이천이십삼 년 신제품. 안녕하세요. 전열히터 생산업체 도현테크입니다. 당사에서 생산하는 전열히터를 공장도가로 공급해드립니다. 신바람 농기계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온풍기나 보온등과는 달리 공기 전체를 데우는 제품으로 돈사, 축사, 난사, 계사, 육묘장, 사무실, 화장실 동파방지 등 오픈된 공간이 아니면 어디든 사용 가능합니다. 일 미터와 이 미터 두 가지 제품으로 코드타입과 선타입으로 구분됩니다. 코드타입입니다. 난방 공간에 따라 효율의 차이는 있지만 대략적으로 이 미터 제품은 오 평, 일 미터 제품은 삼 평 정도 난방이 가능합니다. 판매 가격 일 미터, 선타입 십일만 원, 일 미터, 코드타입 십이만 원, 이 미터, 선타입 십사만 원, 이 미터, 돈사 시공 사례입니다.
코드 타입 십오만 원.
이유자돈사 등 밀폐된 공간에서 사용 시 보온등보다 오 도 이상 온도를 올릴 수 있습니다.
온도 조절기 삼만 원.
새싹삼 판넬동 시공 사례입니다. 이산화탄소를 발생시키지 않아 작물이 스트레스를 받지 않습니다. 난사 시공 사례입니다. 난 중에서도 특히 춘란에 많이 적용되고 있으며 돈사 다음으로 많이 판매되는 곳이 난사입니다. 계사 시공 사례입니다. 더운 공기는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전열히터는 너무 높지 않은 곳에 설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버섯사 설치 사례입니다. 하우스 환경에 따라 다르지만 대략 이 미터 일 대당 오 평 정도 난방이 가능합니다. 컨테이너 사무실 설치 사례입니다. 날개에 두 개의 구멍이 나 있어 S고리를 이용하여 원하는 높이에 설치하면 됩니다. 화장실 설치 사례입니다. 온도조절기를 이용하면 간편하게 온도 세팅이 가능합니다. 고추건조실 설치 사례입니다. 적정 수량이 일 점 오에서 이 배수 설치 시 오십 도 이상 온도 유지가 가능합니다. 정읍 임산물 향기온실 설치 사례입니다. 시공업체의 요청으로 선타입의 주름관을 적용해드렸습니다. 당사에서 보유하고 있는 특허증입니다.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주세요. 친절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전열히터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공일공 칠칠육구 일팔칠사. 신바람 즐거운 쇼핑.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신바람 닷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